친구들과 여행 중인 대학생. 누군가 그들의 컴퓨터를 해킹했습니다.
That was fast.
그 내용인즉 나 잡아봐라. 엠아이티 공대생답게 바로 찾았습니다. 곧바로 네바다로 향하는 세 친구.
Get your camera. Please stay here and lock the doors, okay?
You know this is stupid, right?
여친의 경고를 무시하고 아이피 주소가 찍힌 폐가로 들어가는 두 친구.
What is this place?
사람의 흔적을 찾을 수 없던 그때 여자친구의 비명소리가 들려옵니다. 텅 빈 차 안, 그리고 그녀가 납치됐습니다. 그것도 하늘 위로 말이죠.
I want to see Haley.
정체 모를 누군가에게 납치된 친구들. 그들은 대체 누굴까요?
I'm afraid that our information is extremely limited.
이 영화 제목이 뭐지?
이 영화의 정체를 알고 싶다면 끝까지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눈앞에서 실종된 여자친구와 눈 떠보니 낯선 곳에 와 있는 닉. 사방이 통제된 곳에서 웬 우주인과 마주 앉게 됩니다.
Can you recall for me the first time you encountered the signal?
The what? Why can't I move? What happened to us?
You've made contact with an E B E, extraterrestrial biological entity. E B E.
그러니까 노매드란 이름으로 그들을 해킹한 게 외계인이라는 말씀. 혼돈에 빠진 닉 앞에
Stop! Can you stop? Stop!
혼수 상태에 빠진 여자친구 헤일리가 보입니다.
Nick, I want you to watch something.
그들이 납치되던 날 밤,
Mama sat in that chair.
닉의 친구가 찍은 영상입니다. 그런데 나뭇가지 사이로 보이는 외계인의 모습.
You definitely weren't pursuing a hacker.
허상을 쫓다가 이 지경이 됐습니다. 한편 닉과 친구들을 데려온 자들은 알 수 없는 동물 실험을 하던 중 사고가 발생하는데요. 휠체어 신세인 닉을 두고 도망치는 사람들. 기회는 지금입니다. 또 다른 친구 조나의 행방이 묘연한 가운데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들로부터 탈출을 시도하는 닉과 여자친구. 하지만 얼마 가지 못해 위기 봉착. 다행히 그들을 보지 못하고 지나치는 연구원. 성치 못한 다리를 이끌고 있는 힘을 다 끌어모으는 닉. 이제 고지가 코앞입니다. 외계인도 위험하지만 정체를 밝히지 않는 그들 역시 닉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일 뿐인데요. 바로 그때 닉의 손을 저지하는 누군가. 탈출은 결국 실패했지만 드디어 여자친구와 함께 있게 됐습니다.
Haley. Stop. Get off of me. Get off of me.
또다시 둘을 갈라놓으려는 사람들. 급기야 침대에서 떨어지고 마는데요. 진짜 심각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Ah! Ah! Holy, holy. No, what the hell?
납치되기 전 이미 사고로 다리를 다친 닉. 그 자리에 로봇 다리가 이식돼 있었습니다. 대신 엄청난 파워를 얻었는데요. 그 힘으로 거침없이 연구소를 탈출합니다. 그들의 뒤를 쫓는 연구원 데이먼. 하지만 빨라진 닉을 잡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무사히 세상 밖으로 나온 닉과 헤일리. 도움을 청하기 위해 인근 주유소로 향하는데요.
I'm gonna go use the phone, okay?
이들에게 닥친 비극과는 달리 식당 안은 평온하기까지 합니다. 전화가 끊긴 것도 모자라서 전국의 현상수배까지 걸린 닉. 게다가 누군가 여자친구를 데리고 이곳을 빠져나가려 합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더 이상 휠체어 신세를 지지 않아도 되는 닉은 엄청난 속도로 트럭을 쫓는데요.
Get away! Hey! What is wrong with you?
이 문제적 남자의 폭주를 제압한 건 다름 아닌 헤일리였습니다.
You won't get far.
낯선 이곳에 그들의 편은 아무도 없습니다. 빈집에 몸을 숨긴 두 사람. 어디선가 인기척이 들려옵니다. 이 집에 또 다른 누군가가 있습니다. 그의 정체는 납치됐던 친구 조나입니다. 우주복을 입은 거 보니 조나 역시 그곳에서 탈출한 모양. 그리고 여자친구 몸에 남은 이상한 흔적. 이들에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Empty. They're testing us, Nick.
놀랍게도 조나의 몸에 로봇팔이 이식돼 있었습니다. 인간을 대상으로 끔찍한 실험을 하고 있었던 그들. 무조건 이곳을 빠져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감시가 더욱 삼엄해진 상황. 우주복을 입은 조나가 연구원으로 위장해 보는데요. 놈들의 눈을 속일 수 있을까요?
No. It's time to go!
검문을 뚫고 도망가려 하지만 인간 병기로 만든 실험 대상을 쉽게 보내줄 리 없습니다. 친구들을 보호하기 위해 전면에 나서는 조나. 싸움 기술은 없지만 해킹 실력은 최고인 조나. 놈들의 보안 시스템을 해제하기 위해 보안실로 들어가는데요. 그를 기다리고 있는 건 친구들과의 작별이었습니다. 조나의 희생으로 다시 탈출길에 오른 두 사람. 오히려 살아남은 게 죄스러운 닉과 헤일리 앞에 그 남자 데이먼이 나타납니다. 손짓 하나만으로 트럭을 움직이는 데이먼. 대체 그들의 정체는 뭘까요? 끝내 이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는 없는 걸까요? 다친 헤일리를 어디론가 데려가는 사람들. 목적을 알 수 없는 그들의 기막힌 행각은 멈출 줄 모르고 계속됩니다. 그런데
Nomad?
데이먼을 거꾸로 읽으면 노매드.
Nomad!
Nomad, yes. I brought you here. But remember, Nick, you were the one who came looking for me.
외계인의 소행인 척 뒤에서 빠져 처음부터 모든 걸 조종하고 있었던 노매드. 닉의 분노가 극에 달합니다. 노매드가 준 로봇 다리로 그로부터 도망치는 닉. 놀랍게도 이 세상은 유리벽으로 만들어진 허구였습니다. 또 다른 세상으로 탈출한 닉. 대체 저 유리벽 너머는 어떤 세상일까? 우주복을 입고 선의를 베푸는 척 연기했던 데이먼, 아니 노매드의 소름 끼치는 반전은 계속됩니다. 인간의 탈을 쓴 자들이 보내는 위험한 신호. 이 영화의 제목은 더 시그널이었습니다.